존경하고 사랑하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천만 라디오 천회장입니다. 어, 오후 시간을 맞이해서 또 여러분들의 이야기를 한번 잠시 들려드릴까 합니다. 어, 들려드리기 전에 어, 또 다양한 이야기 소식도 한번 여러분들께 한번 전달하도록 할게요. 우리가 이제 투자를 하다 보니까 어, 우리 많은 일들이 있어요. 뭐 좋을 때도 있고 나쁠 때도 있고, 생각지 못할 때 막 갑자기 급등을 할 때도 있어요. 갑자기 뭐 폭, 폭락을 할 때도 있고 폭등을 할 때도 있고, 어, 이럴 때 너무 일일비 하는 것 같은데, 음, 아, 처음이라서 그런지 뭐 일일비 하는 건 당연해요. 근데 자꾸 그러면 안 됩니다. 이제는 어느 정도 여러분들도 멘탈도 이제 평정심을 유지할 수 있도록 그렇게 이제 이끌고 나가야 돼요. 그나마 뭐 삼성전자 투자니까 이 정도지 뭐 다른 데는 지금 난리면 난리. 어, 예를 들어서 지금 뭐 비트코인 같은 게 있지 않습니까? 비트코인. 지금 비트코인은 사분의 일 토막 났다네. 지금 사분의 일 토막으로 나가지고 지금 난리예요, 지금. 응? 사분의 일 토막 나가지고 코인의 그 벼락 부자도 이제 팔만 명이나 줄었답니다. 팔만 명이나 줄어들었다. 그렇게 잘 나가던 코인들도 지금 박살나는 거 보세요. 일단은 그 코인 시장의 그 침체가 이제 시작이 됐어요. 시작이 됐고, 어, 지난해 십일월 이후 보니까 비트코인도 백만장자 수가 한 칠십오 퍼센트 이상 감소를 했다고 합니다. 보니까 많이 줄어들었어요. 코인 한 개당 가격이 떨어지다 보니까 이제 보유 재산이 이제 감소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 비트인포 차트에 보니까 비트코인이 최고가를 기록했던 지난해 십일월 이후 거예요. 어, 비트코인을 약 백만 달러, 한 십삼억 정도 보유한 그 지갑의 수가 총 십만 팔백팔십육 개였어요. 십만 팔백팔십육 개에서 현재 이만 육천이백팔십사 개로 줄어드는 거야. 그럼 구 개월 동안 칠십오 퍼센트 이상이 감소한 거죠. 벌써 칠십오 퍼센트 이상이 감소를 했다. 쭉쭉 줄어든다. 줄어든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 최근에 비트코인이 가격이 이만 달러죠. 이만 달러 안팎에서, 어, 거래되는, 거래 있잖아요. 거래되면서 전고점 대비했을 때 한 칠십 퍼센트 넘게 하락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비트코인으로 이제 부를 축적한 부자들, 부자들의 숫자도 이제 부자들도 줄어들 수밖에 없겠죠. 계속 숫자도 줄어든다. 어, 비트코인의 하락이 이제 바닥을 보면서 내려앉아 보니까 이제 천만 달러 이상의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있는 고래, 이 고래의 수에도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을 거예요. 지금 현금 가치가 지난해 십일월 현금 가치에서 천만 달러인 지갑수가 이제 만 오백팔십칠 개로 확인됐는데 현재는 사천삼백사십이 개로 이제 불과해요. 이제 쭉 줄어들었어. 그냥 오십팔 퍼센트가량 감소한 거겠죠.
현재 코인 시세 하락 때문에 코인의 벼락 부자들의 순자산은 감소를 했는데 비트코인 일, 한 개 이상을 보유한 그 홀코인의 투자수는 증가를 했어. 홀코인. 어, 지난해 십일월 홀코인 투자수가 만 삼천 명 넘게 순증을 했고, 어, 비트코인 가격이 고점 대비 사분의 일가량 하락을 하다 보니까 고래 투자자들의 자산은 감소한 대신 그 저가의 비트코인을 매수한 투자자들이 많아. 저가. 어, 저가에 들어온다. 저가에 사자! 비트코인도 그런 겁니다. 온라인 데이터 기업인데 거기 따르니까 최근에 이십 일 동안 이십오만 개 이상의 지갑에서 영 점 일 비트코인 또는 이천만 달러 가량을 추가한 것으로 이제 나온 것 같아요. 지금 보니 어, 비트코인하고 나머지 가상화폐는 올해 이후 그 코인 시장 규제 강화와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등 지정적인 리스크하고 더불어 가지고 현재 인플레이션 그리고 금리 인상 등 여러 가지 이슈 때문에 현재 부정적인 영향을 좀 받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보니까 그 가상자산 전문 미디어에서도 글로벌 시장 안정성을 둘러싸 가지고 불확실성이 커지다 보니까 이제 비트코인 등 위험자산 가격이 장기간에 걸쳐서 어 계속 하락할 수 있다는데 시장 의견이 좀 일치한 것 같다. 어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비트코인도 이렇게 막 빠져나가고 있는 거야. 지금 비트코인도 막 사분의 일 토막 나고, 아직까지 삼성전자는 반토막까지는 아니잖아요. 아직까지 반토막까지는 아닌데 그래도 좀, 좀 많이 빠지다 보니까 사람들이 상당히 좀 우울해하고 뭐 힘들어하는 것은 뭐 당연하다고 보여집니다. 아, 그러다 보니까 자꾸 이제 거기에 대해서 불만도 많고, 음? 그리고 시세, 시세미라기보다는 약간 비아냥거리고, 어, 좀 약간 놀리는 사람들이 좀 있네. 보니까 은근히 약간 디스하고 그런 사람들이 있던데, 어, 왜 그런지 모르겠습니다. 참 알다가도 모르겠어요. 알다가도 모르겠는데, 뭐 투자라는 게 여러분 아시다지만, 아시다시피 뭐 내가 항상 원하는 대로 흘러가는 게 아니에요. 음? 어, 내가 샀다고 해가지고 그날부터 막 일 퍼센트, 이 퍼센트 계속 이렇게 올라가면 좋겠지만은, 아, 그렇지가 않습니다. 신나게 잘 올라가다가도 쭉 꺾일 수도 있어요. 이게 심리야, 심리. 어, 올라가니까 높다, 높다 해가지고 이제 이때쯤이면 고점이지 않을까 해가지고 이때 또 팔기 시작해. 그러면 또 사람들이 팔기 시작하니까 또 떨어지고, 어, 바닥인 것 같네 하면서 또 바닥에서 열심히 또 모아요. 또 모으다 보니까 또 사다 보니까 또 오르고, 그러니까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게 그게 어떻게 보면 이치예요, 이치. 어, 주식 그 생리의 이치인데, 어, 그거를 가지고 우리가 너무 이걸 어, 민감하게 받아들여서 맨날 우울해하고 슬퍼하고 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냥 그러려니 받아들이셔야 합니다. 받아들이시고 너무 부정적으로 가질 필요 없어요. 어, 그건 있겠지. 내가 하필이면 약세장이 들어올 때도 있어. 약세장이 들어올 때도 있지만 뭐 강세장이 들어가는 분들도 있겠죠. 근데 강세장, 약세장 모두 겪어봐야 돼.
모두 겪어봐야지 아, 투자의 참맛을 아는 겁니다. 투자의 참맛을. 그렇지 않으면은 절대 알 수가 없어요. 알 수가 없다. 어, 마침 또 보니까 우리 구독자분 중에 또 재미있는 글을 썼네. 십 년 후에 이십만 원 가까이 갈 듯한다. 응? 저도 십 년 정도를 생각하고 있어요. 십 년 정도만 투자하고 나중에는 이제 투자라기보다는 그때는 이제 빼먹어야지. 이제 꽃감, 꽃감, 어? 꽃감 빼먹듯이 이제 빼먹어야겠죠. 계속 팔고 나가야지. 이제 언제까지 계속 보유하고 있습니까? 배당 받고 하나씩 팔면서 그걸로 먹고 사는 겁니다. 하여튼 십 년 후에 이십만 원 가까이 갈 듯한데 너무 부정적이시네요. 너무 부정적이시네요. 어, 어떤 분이 이제 댓글 달으니까 그 뭐 귀염둥이 같은 분들 너무 힘들다, 폭망한다 그러다 보니까 상당히 이제 부정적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불기둥입니다. 그래서 주가는 그렇지 않습니까? 너무 빠진다고 해가지고 막 삼만 전자 간다, 막 사만 전자 간다고 폭망한다고 해가지고 굉장히 우울해하시는 분이 많다고, 많더라고. 어, 내 평단가는 언제 옵니까? 평단가. 어, 그러면서 자포자기 한다고 하는데, 그런 데 대해서 너무 부정적이지 말고 우울해할 필요 없다는 거예요. 응? 십 년 동안 살 건데 뭘 벌써부터 질질 짜고 힘들어하냐고, 그죠? 아직 가야 할 길이 멀은데 그 부정적 필요가 있다. 했잖아. 긍정적으로 해요. 긍정적. 이 긍정의 기운을 가져야 돼요. 긍정의 기운. 그래야지 여러분들 긍정의 기운이 자꾸 자기한테 다, 다, 달려온단 말이야. 주위의 사람들도 긍정의 사람들 모아. 이 긍정의 그 네트워크가 장난이 아닐 거야. 네트워크가 쫙 연결되면은 여러분들한테는 나빠질 수가 없어. 뭐 나빠질 리가 있겠어요. 항상 좋은 생각하고 긍정적으로 행동하고 하는데 좋은 일만 계속 생기겠죠. 투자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투자도 자꾸 안 좋은 기운을 받고 자기 스스로가 자기 자신을 깎아내리니까 잘 될 리가 없는 겁니다. 잘 될 리가 없어. 어, 지금도 늦지 않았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십 년 후에 이십만이 뭐야, 더 갈 수도 있을 거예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근데 사이클이 있어요. 올라갔다 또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렇게 할 겁니다. 응? 한참 멀 훗날 한번 지금을 생각해봐. 먼 훗날 야, 이천이십이 년도 이런, 이런 때가 있었구나, 이렇게 막 엄청나게 떨어지고 막 괴로워할 때가 있었구나 하면서도 웃을 거다. 웃을 거야. 어? 내가 그런 애송이 시절이 있었구나 하면서도 우-, 웃는 그런 날이 올 겁니다. 하여튼 힘내시고요. 어, 이분처럼 긍정적으로 마인드 갖고 한번 나가봅시다. 하여튼 여러분 수고하셨어요.